어, 이거 우회전, 우회전 차선이 어떡하지?
지난 영상에 이어 춘천 카페로 이동합니다.
어머, 그러네.
가야겠지, 그냥?
그냥 돌아가지 뭐.
어쩔 수 없지 뭐.
저런, 직진인데 우회전 차선으로 들어왔네?
합류도 못한다 지금 너무 많아서 차가.
어, 그럼 신호 바뀌었으면 좋겠네.
들어가기가 쉽지 않군요.
이제 가자. 빨리 속도를 올려.
왜? 반대쪽에서 안 했었는데.
아니야, 저 트럭 한 대 있었잖아.
그래? 잘못 들었쥬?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출근할 때가 아니라 퇴근할 때 한번 해보니까 이게 좀 더운 게 사라지는 것 같아. 퇴근할 때 차가 훨씬 많잖아.
아, 그래? 아, 맞아, 맞아. 니 오는 길 내가 가끔 관찰하고 있어. 보지 않으려고 해도 알림이 와.
무슨 알림?
네가 타워 주차에다 해놓으니까 타워에서 차가 이렇게 띵 하는 순간 바로 경보음 띵띵띵 울린다 이가.
폰에?
차가 빵빵빵빵 아마 할 거 아저씨는 들었을 걸.
차에? 아, 그래?
네가 직접 안 빼니까 모르지.
그래, 그러면 알림이 오는 거야, 휴대폰에?
어, 무슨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이러면서 와.
그래?
그리고 그때도 와. 타워에 넣고 나면 도어가 안 잠겼다고 와.
그럼 어떡해? 잠궈야 돼?
내가 항상 잠궜어.
아이씨.
<laughs> 왜?
아니, 나한테는 왜 안 와, 알림이? 내가 잠그면 되잖아. <laughs> 내가 잠그면 되는데 이걸 왜? 네? 어이가 없네.
500m 앞.
아니, 운전하는 사람은 난데 왜 방구석에서 차문을 잠그고 있어?
잠시 좌회전입니다.
여러분 테슬라 사세요. 감시하기 딱 좋아요.
근데 원래 우리 건물에 직원들 주차 안 된대.
근데 왜 어떻게 주차했어?
내가 주차장 아저씨랑 친해서 그런 것 같아.
주차장 아저씨랑 왜 친한데?
그냥 오다 가다 인사하니까
아, 그래서 아저씨가 그냥 네 주차를 받아둔 건가?
그런 것 같아. 다른 쌤은 직원들 주차 여기 하면 안 된다고 얘기했다던데.
아, 진짜?
나한테 그런 말 없었거든. 그거 알고 나니까 눈치 보여서 자주 못 갖고 가겠어. 내만 편의를 볼 순 없잖아.
그렇긴 하지.
주용수가 인사성이 밝았군요. 인사성 밝은 주용수와 카페까지 고고.
여기 아니지?
어, 여기 아니야. 어,
어, 쟤네 다 그거 같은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Oh my God. 사오지 뭐.
온 김에.
아, 근데 이쁘긴 너무 예뻤어. 봐봐, 벌써 여기 호수가 진짜.
그러네.
저 입구쯤 가면 내가 먼저 내려가지고 뭐 자리를 잡던지 이렇게 해도 되겠다.
주차장에?
아니, 누굴 진짜 개념 없는 사람으로 보나.
<laughs> 깜짝 놀
아, 진짜. 아, 카페 가서. 눈깔이 진짜 믿을 수가 없다는 눈빛이었다.
그렇게 시작된 하염없는 기다림.
내가 웬만하면 막 그냥 딴 데 가자 할 것 같은데 여기 너무 예뻤어.
꼼짝을 안 하는데.
그러니까 얼마나 긴 걸까?
그건 모르는 게 약이야.
카페 차들 포기하고 갔으면 좋겠다. 근데 우리 뒤에 차가 또 생겼네.
들어가서 한 명 구경만 하고 갈까?
구경하는데 구경하고 와.
화장실 가고 싶긴 해. 나 화장실 갈 겸 갔다가 올게.
결국 못 참고 탈주하는 민용수. 주용수가 또 혼자 남겨졌군요. 이게 대체 몇 번째예요. 주용수 힘내. 드디어 주차장으로 들어가네요. 주용수 빈자리는 안쪽에 있어요. 찾았다. 민용수가 미안한지 마중을 나왔군요. 민용수 뒤에서 보고 있네. 미안해서가 아니라 불안해서 나왔구나. 아무튼 기다린 보람이 있을지. 와, 춘천 의암호가 한눈에 보이는군요. 이 매장에만 있는 감자 케이크예요. 존맛! 가시면 꼭 드셔보세요. 감성샷 좀 찍어볼까나?
아니 그걸 왜 먹어? <laughs> 아니 여기를 이렇게 다
주용수 덕에 감성샷 엔진났네요. 자, 다시 출발. 이번에는 민용수가 운전해요.
선글라스가 쪼그라든 것 같은데?
헐, 열받아서 그런 거 아니야?
써봐.
진심?
맞지? <laughs> 맞지? 내만 그런 거 아니지?
선글라스가 쪼그라들었어. <laughs> 오, 작아졌어. 미친 거 아니야? 개망했다. 착용감이 완전 달라졌는데?
맞아, 엄청 쪼여. 여기 관자놀이 엄청 눌려.
얘들아, 차 막힌다. 일단 출발하자.
그거 꼭 지금 해야겠어? 나 지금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운전 중에.
아니, <laughs> 이거 열어놓고 할까?
썽우리는 그냥 센터 콘솔에 넣자.
다 넣어봐. 다 넣어봐.
아, 나중에! 이걸 굳이 여기 넣어야겠어. 왜 굳이 열었어?
아니, 이게 안. 아, 참네.
여기로 바로 나가잖아.
응.
어. 각이 나오나?
나오는 것 같은데.
안 나온다. 한번 갔다 오자.
민용수 방심 금지.
스무스하지 못했다, 운전.
300m 앞 1시 방향 출구입니다.
어, 굉장히. 내보다 못해.
인정해.
잠시 후 1시 방향 출구입니다.
어, 맞아.
7전 사거리에서.
분량 하나도 안 나오겠다.
그레이스한테 맡겨.
그레이스한테 인사 좀 해.
뭐라고? 싫다고.
<laughs> 인사 좀 해!
주용수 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 눈 똑바로 뜨고 일단 직진.
그래서 그런 것 같아. 그치? 둘 거면 케이스에 보관해가지고.
오른쪽 차랑 계속 나란히 달리게 되네요.
술리네.
속도를 올려서 추월하는 민용수.
왜?
옆에서 가속할 때마다 저러네. 아, 진짜.
<laughs> 할 것 같은 걸 왜 가라고?
아, 거짓말하지 마.
뭐 진짜야?
얘 장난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이거?
승차감 구리다는 거 표현하려고 그렇게 한 줄 알았는데?
그래, 그래서 토할 것 같은 느낌.
봉고 아저씨 빨리 갈 수 있을까요?
300m 앞에 시속 60km.
싫은데 봉고 아저씨는 정속 주행할 거예요.
어, 봉고 아저씨 진짜 느리네.
추월 못하는 민용수 다시 직진.
빨리 가서 뭐 하겠노?
라고 정신 승리하는 민용수.
오른쪽이네.
봉고 아저씨 안녕. 함께해서 즐거웠다.
어우, 속 시원해. 어우, 속 시원해.
합류 구간 진입. 속도를 빠르게 올리는 민용수.
7.8km 앞 가평 앞 가평휴게소까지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 속도는 서울 양양.
야, 뒷차 진짜 빨리 왔어. 나 그렇게 하는데 이유가 있어. 사이드 미러에서 멀리 있었는데 겁나 빨리 가까워졌어.
남은 여정도 주용수의 구역질과.
난